다른 애들은 삐약삐약 병아리 음메 음메 하지 마세요. 시키잖아요. 근데 꼭 그걸 좋아하시는 분들이 그걸 이렇게 시켜놔요. 오케이, 시킬 수 있어요. 이해해요. 존중해요. 근데 왜 내가 시킨 것만 먹고 그건 안 먹냐고. 결국에 끝에는 그 파란 그 에메랄드 빛의 그것만 남아있어요. 결국에는. 그럴 거면 시키지를 말든가.
어.
왜 시켜가지고.
아, 진정해주세요.
왜?
네, 네, 진정하세요.
어?
네.
뭐야 이거? 성화 형
오늘 이렇게 다양한 학과의 여러분들이 오셔가지고 각자의 의견을 내줬는데 제가 제가
아까 뭐 던지지 않았어요? 네.
모나미 마이크.
뽑아주세요. 아, 그 어.
어, 아니, 뽑는다는 의미를 모르시나?
아, 저, 저, 저.
아, 사원은 없나? 진정해. 성화 진정해. 박성호 진정해.
능력대.
박성호.